자, 일단 파트 1은 첫 번째 단락은 당연해요. 주인공이 누군지 모를까봐 주인공에 대한 소개가 들어가. 자, 그리고 나서 얘가 문제랑 연결이 되는데 이 주인공의 중요한 업적이 무조건 있어요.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미리 얘기를 하면 이 파트 1의 첫 번째 문제는 주인공이 무엇으로 가장 유명합니까? 뭐 이런 거 좋아해. 그럼 유명한 건 결국 그 주인공에 대한 업적을 묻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주인공에 대한 소개하고 나서 바로 중요한 업적이 들어가니까 첫 번째 문제에 대한 근거를 찾으려면 저 밑에 있는 두 번째, 세 번째 단락으로는 전혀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요 지문의 흐름만 알고 있으면 첫 번째 단락 가서 바로 정답의 근거를 찾아서 해석하면 되겠죠. 그다음에 두 번째 단락은 주인공이 뭐 어디에서 몇 년도에 출생해서로 다 시작해. 그럼 이제 그 문장은 볼 필요 없어. 근데 뭐는 보냐면 출생하고 나서 어린 시절에, 학창 시절에, 그 다음에 중요한 업적 전에 청년 시절에 얘네들은 문제화돼서 나갈 수 있는데 보통 두 번째 단락은 두 번째 문제랑 연결이 돼요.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보통 이 주인공 앞에 뭐 어린 시절에 뭐 누구는 이렇게 물어봐. 그럼 이 어린이 그냥 내용상 어린이 아니라 아, 어린 시절이니까 나는 두 번째 단락 가서 정답의 근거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우리가 정답의 근거를 찾을 때 훨씬 더 시간이 단축되잖아요. 그래서 두 번째 단락은 주인공의 출생, 어린 시절, 학창 시절, 청년 시절인데 뭐 출생은 볼 필요 없고 이 부분은 문제화돼서 나갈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 단락은 이제 주인공의 여기서 언급됐던 이 중요한 업적과 관련된 내용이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요. 좀 더 세부적으로. 그래서 보통 세 번째, 네 번째 문제도 요 세 번째, 네 번째 단락과 관련이 되는데 그 업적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주인공에 따라 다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요 세 번째, 네 번째 단락과 연결된 세 번째, 네 번째 문제는 뭐다라고 정할 수는 없지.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일단 한 세 번째나 네 번째 단락 가서 정답의 근거를 찾아볼까까지는 되겠죠. 근데 마지막 단락은 이 주인공의 근황이나 말년, 뭐 어디 어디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라든지, 뭐 어떻게 돼서 무슨 뭐 박사학위를 받는다라든지, 뭐 상을 받는다라든지, 아니면 어떻게 죽었다라든지 이런 내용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주인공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도 들어가. 이렇게 쭉 앞에서 설명을 해주고, 자, 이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뭐 어떤 칭찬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뭐 나쁜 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나쁜 소리가 들어간 주인공은 없었어. 그러니까 자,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좀 대단해요 라는 평가들도 좋아해요.